안녕하세요. 줄프라 아이디를 쓰는 김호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모형을 처음 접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제가 어렸을 때 프라모델 잡지책을 봤는데 그 당시에 되게 유명했던 셰퍼드 페인이라는 사람이랑 벨린덴이라는 그 사람의 작품집을 봤습니다. 그거 보고 완전히 감동받아가지고 그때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준비했던 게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서부터 이제 에어브러쉬 사가지고 지금까지 열심히 거의 한 삼십 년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엄청 했죠.
삼십 년이나 되셨어요? 대단하시네요. 수상 경력 있으시다고 들었는데.
수상 경력이야 다 어렸을 때라 이게 뭐 지금 얘기하기 참 민망하네요. 그 당시에는 이제 아카데미 과학이라는 회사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전국대회를 이렇게 주최를 했었는데, 중학교 이 학년 때서부터 이제 출품 나가가지고 처음 처녀작이 은상, 그 다음에 중삼 때 나가서 대상, 고등학교 때 또 나가가지고 장려상, 스무 살 때 또 다시 대상. 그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 그 당시 구십 년대에 이제 취미가라는 프라모델 잡지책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제가 만든 거를 이제 보내주면은 그 책에서 이제 나오게끔, 뭐 어떻게 보면 객원 필진이죠.
아,
출판사가 없어지기 전까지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필진으로 생활을 했습니다. <laughs>
그럼 모형계에서는 유명하시겠네요.
그 당시만 유명했죠. <laughs>
저기 다른 분도 계시던데 그분은 친구분이신가요?
아니요, 지금 제가 이제 온라인 쪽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가 만든 거를 보고 좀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문화생으로 좀 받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 트레이드 마크는 웨더링이죠. 우리나라 이제 프로 모델러들 보면은 깔끔 도색은 정말 세계적으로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웨더링 쪽으로는 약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웨더링 쪽으로 이제 많이 제작하고 있습니다.
웨더링이라 그러면 도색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
도색의 종류가 여러 가지 많은데 풍화작용 해가지고 이제 좀 약간의 더럽힘 같은 거를 표현해 주는 거를 웨더링이라고 합니다. 또 뭐 저희 장점이라면은 그 캐릭터에 관련돼 가지고 그 캐릭터를 어떻게든 이제 베이스를 이용해 가지고 부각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디오라마라는 걸 많이 만들게 됐고, 이제 또 디오라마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기성 제품을 이용하는 것보다 순수 자기가 이렇게 깎아서 만드는 게 많습니다. 그게 저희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만들고 있는 베이스입니다. 이 베이스는 이번에 완성한 모터헤드 아르카나 사이렌이라는 메카닉이 있는데, 그 로봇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우드 락을 이용해 가지고 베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
베이스를 만들 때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은데 우드 락을 이용해 가지고 많이 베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
되게 어렸을 때 보던 프라모델 무슨 에나멜이라고 부르던 그거 같은데,
네, 맞아요. 에나멜이 맞고요. 제가 주로 쓰는 거는 라카랑 이제 에나멜, 그 다음 유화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많이 쓰는데, 모형 테크닉도 많이 유행을 타기 때문에 요즘은 아크릴 쪽으로 많이 넘어가고 있어요.
네.
이제 도료마다 이제 특징이 있는데 전부 다 에나멜이나 라카나 유화 같은 경우는 휘발성 흰나를 써야 되기 때문에 단점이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. 공방이라던가 이렇게 작업실을 따로 차려서 작업을 하는데 아크릴 같은 경우는 냄새가 일단 안 난다는 게 최고의 장점이죠.
배기 덕트인가 보죠, 요게?
이게 환풍기 아주 중요합니다.
어,
이거 없으면은 집에서 쫓겨나요. <laughs>
요게 이제 도색하시는 브러쉬인가 보죠?
네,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에어브러쉬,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콤프레셔.
네.
그래가지고 콤프레셔가 에어를 쏴주면은 이 에어브러쉬를 통해 가지고 공기가 발사가 되는 거고, 요 안에다가 이제 페인트를 넣고 분사를 하면 도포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본 밑칠용으로는 저는 이제 거의 백 퍼센트 라카 사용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웨더링 작업 들어갈 때는 에나멜이라던가 유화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웨더링 작업을 합니다.
그 유화라고 그러면은 용어가 미술용품 같은데 실제 미술용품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모형 쪽에서도 효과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유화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. 십 년 정도 이제 모형 관련된 일을 했었는데 진짜 이제 순수하게 취미 겸 작품 쪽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
완성된 작품들은 다 모으고 계신 건가요?
이제 모으기도 하고 판매도 하는데, 제 바람은 좀 앞으로 만드는 것들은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수가 되면은 이렇게 갤러리에서 한번 작품 전시회를 해보는 게 제 마지막 모형 인생의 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